여러분 안녕하세요, 해피윈입니다. 자, 롤의 전설들을 이 와리에서 지금 만날 수가 있거든요. 월즈의 전설들, 가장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우리 페이커 선수의 프로필을 와리에서 얻을 수가 있는데 이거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어떻게 페이커 선수의 프로필을 얻을 수 있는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자, 먼저 이걸 좀 볼까요? 와리 인스타에 올라온 건데 월즈 덕후 판독기. 그래서 뭐 쇼메이커, 더샤이, 우지, 피넛, 캡스, 페이커 이렇게 짜라라라라. 여러분은 몇 명의 전설을 알고 계신가요? 월즈의 전설들을 와일드리프트에서 만나보세요. 와일드리프트에서 만날 수가 있는데 지금 만나는 방법을 몰라. <laughs> 자, 보시면 이 프로필 아이콘, 저 아까 월즈의 전설들 중에서 일단 3명을 얻을 수가 있어요. 나중에 뭐 더 추가될지는 모르겠는데 지금은 우지, 그 다음에 페이커, 그 다음에 더샤이. 지금 프로필은 3명밖에 없거든요. 아, 이거 간지나잖아 이거. 쉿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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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쉿. 이거 간지나잖아. 이거 어떻게 참어. 무조건 얻어야지. 여기 보시면은 무무무작위 총력전에서 얻을 수 있다고 나와있죠. 맞습니다. 무무무에서 얻을 수 있는데 어떻게 얻냐, 그걸 볼게요. 자, 모험 모드에서 여기 무무무작위 총력전 들어가서 바로 주진 않아요. 게임을 좀 해야 돼요. <laughs> 여기서 위에 왼쪽 상단에 첫 번째 거 눌러보시면은 이게 이번에 새롭게 추가된 증강들이거든요. 이 중에서 이 페이커의 증강이 있습니다. 페이커를 얻을 수 있는 증강 0개가 있어요. 아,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려야겠다. 다시 나오셔서 자, 두 번째 거 등급 없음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. 여기서 이 모드 임무라는 게 있어요. 모드 임무 들어가 보시면 여기 모험 모드들의 임무들이 있거든요. 무작위 총력전 보면은 여기 이런 것도 사실 얻을 수 있습니다. 다채로운 예술. 네, 이거 아이콘 테두리하고 전설들 프로필 빼고는 뭐 딱히 볼 건 없어요. 그래서 세 번째 무무무 가시면 여기 나와있죠. 프로필 황금빛 전설 페이커, 페이커 선수의 전설 증강 수집. 그러니까 이거 수집을 3번을 해야 돼요. 그러면 이걸 얻을 수 있습니다. 이걸 얻을 수 있어요. 자, 제가 몇 판 해봤거든요. 네, 무무무 하면은 저렇게 프로게이머들 사진 보이면서 증강이 저렇게 보여요. 그래서 페이커가 보인다 싶으면 고르시면 돼요. 이게 증강 연계를 3번 해야지 되는 줄 알았는데 증강 연계를 3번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페이커 선수의 증강 있잖아요. 이 세 가지를 한 번씩만 하면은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게임하다가 우지 선수 나와서 하나 골랐는데 하나 올라갔어요. 보이시죠? 예, 그렇게 해서 요 페이커 선수의 증강만 한 번씩 수집만 하면 된다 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. 저도 이거 무조건 얻을 건데, 예, 놓치지 마세요. 다른 건 모르겠어.
하지만 진짜 우리 페이커 선수는 놓칠 수 없잖아. 이거 무조건이잖아. 못 참잖아. 맞죠? 그래서 무무무 하시면서 페이커 선수의 이 멋있는 프로필도 얻으시기 바랍니다. 모두 해피윈 되는 하루 되시고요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